에어드라이어는 왜 필요할까? 압축공기 중 수분이 발생하는 이유와 수분 제거 방법. 압축공기 내 수분은 왜 발생하는가? 수분은 온도가 높아지거나 압력이 낮아지면 액체에서 기체로, 즉 수증기로 그 형태가 바뀝니다. 그러나 온도가 높거나 압력이 낮다고 해서 무한정 수증기로 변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임의의 온도 및 압력 조건에서 단위 체적당 포함될 수 있는 수증기의 양은 자연의 법칙에 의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이 값을 바로 포화 수증기량이라고 합니다. 현재 포함하고 있는 수증기량과 포화 수증기량에 대한 백분율을 상대습도라고 하는데, 상대습도가 100%가 되면 더 이상 유입되는 수분은 수증기가 아니라 물로 변합니다. 이때 대기 중에서 수증기와 함께 흡입된 공기가 압축되는 과정에서 체적은 줄게 되지만 수분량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상대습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럼 압축공기 내 수분은 왜 발생하게 될까요? 압축공기는 보통 대기압의 8배로 압축하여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압축 후 체적은 8분의 1로 줄어들지만 수분의 농도는 8배가 늘어나는 것입니다. 이때 상대습도가 필요한데요. 아주 건조한 겨울철이라고 해도 상대습도는 30% 정도이고 보통 사람들이 쾌적하다고 느끼는 상대습도는 40에서 60% 정도입니다. 상대습도가 60%일 때 이 공기를 압축하면 수분의 농도가 8배가 늘어나서 480%가 되는 것입니다. 수분의 농도가 480%라면 100%만 수증기로 존재하고 나머지 380%는 응축수, 즉 수분으로 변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수분의 제거 방법. 압축 공기 내 수분을 제거할 때는 일정한 압력에서 온도가 낮을수록 포화 수증기량이 적어지는 원리를 주로 이용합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산업 현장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냉동식 에어드라이어의 원리인데요. 냉동식 에어드라이어에는 압축 공기를 냉각하는 열교환기와 냉매를 순환시키는 냉동 컴프레서가 있습니다. 이런 냉동식 에어드라이어는 압축공기 부하와 관계없이 냉동 컴프레서가 24시간 연속 운전을 하고 운전시간 내내 전력을 소모하게 됩니다. 반면 동영상 1, 2편에서 소개한 상변화식 에어드라이어는 기존의 냉동식 에어드라이어의 문제점을 개선한 신개념 에어드라이어입니다. 일정한 온도에서 얼고 녹는 상변화 물질을 통해 냉동 컴프레서의 운전을 on/off 방식으로 제어하면서 운전하지 않는 동안은 에너지를 절감하게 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상변화식 에어드라이어에 들어가는 상변화 물질 PCM에 대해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